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오늘은 첫 콤보 제작소 영상입니다. 영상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요. 룰렛을 통해 두 명을 뽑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룰렛 돌리러 갑시다.
Okay.
네, 그럼 바로 두 분이 신청해주신 조합으로 바꾸고 오겠습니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신청해주신 조합으로 바꾸고 왔습니다. 그럼 이제 이 조합들의 콤보를 알아보러 갑시다. 먼저 세세의 헌블 카드주먹 콤보부터 알아봅시다. 세세 콤보 어떠나요? 데미지도 13만이나 들어가네요. 실전에서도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문문 흡창 일각 콤보도 알아보러 갑시다. 흡창은 데미지가 많이 약하네요. 실전에서는 별로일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두 조합끼리 PVP 해보겠습니다.
Festa do fim de semana, só rolê bom. Ela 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 passo bem solto, passo bem solto. Na festa do fim de semana. De semana. De semana. De semana. De semana. Na festa do fim de semana, só rolê bom. Ela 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 passo bem solto. Na festa do fim de semana, semana.
Na festa do fim de semana. De semana. De semana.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번처럼 원하는 조합 댓글로 콤보 요청하시면 이번 영상에 나온 것처럼 룰렛으로 두 분 뽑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